출애굽기 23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23장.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9월 18일 금요일 새벽 묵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9절까지 읽었는데요. 본장의 전체 얼개를 먼저 말씀드리면 9절까지는 공정한 소송과 처사에 관한 법, 10절에서 13절까지는 안식년과 안식일에 관한 법, 14절에서 19절 세 가지 절기에 관한 법, 20에서 33절까지는 언약의 구체적 내용인 명령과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9절까지는 공정한 소송과 처사에 관한 내용을 읽었습니다. 오늘은 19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율법에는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납니다. 소송에서는 가난하다고 편벽을 들지 말아서 정의롭게 해야 하고, 일상 처사에서는 원수에게도 도움을 주고 약자의 사정을 돌보라고 하셨죠. 하나님의 율법에는 공의와 사랑이 조화롭게 명령되어 있습니다. 공의를 행하려면 사랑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고, 사랑을 행하려면 공의에 걸릴 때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는 당황스러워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둘 다를 포기하지 말고 행하라고 하십니다. 공적인 송사에서는 공의롭게 하고 사적 실천으로 약자를 돕고 죄인을 용서하는 것이죠. 그래서 공적인 송사에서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라 이렇게 했죠. 그러나 사적으로는 원수도 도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버려두지 말고 짐을 함께 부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자, 공의와 사랑이 완전히 실현된 것은 십자가입니다. 인간의 죄에 대한 완전한 심판이면서 무죄한 독생자를, 하나님의 아들을 대속물로 내어주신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이 완전한 조화를 이루며 성취된 사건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충격적인 조화로움이죠. 우리가 따르는 길이 바로 이 길입니다. 공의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을 행하는 길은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십자가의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10절에서 13절까지는 안식년과 안식일에 대한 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면 명령 속에서 약속을 발견하기도 하고 선언 속에서 하나님의 의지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10절, 11절의 안식년 명령에서는 언약 백성에게 반드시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이 발견되죠. 일곱째 해도 반드시 부족함 없이 먹이실 약속이 숨겨져 있는 맥락인 것입니다. 오죽하면 13절에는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라는 명령과 연계하셨겠어요. 나야말로 참 신이니 언약대로 보장한다. 이 말씀이시죠. 7년 차에 안식년을 너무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지켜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훗날 이스라엘이 이 안식년을 490년 동안 단 한 번도 안 지켰습니다. 가난한 이웃이 주워 먹는 것도 싫고 7년차 해를 위해 하나님이 예비하실 것도 믿어지지가 않은 것이겠죠. 그래서 종국에는 바벨론에 잡혀가고 주인 없는 땅은 7년에 한 해씩 쉬는 대신 몰아서 70년 동안 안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언대로 진리와 공의대로 행하시는 분이심을 보이신 것입니다. 12, 13절에 하나님이 명하신 것은 안식일 뿐만 아니라 근면과 안식입니다. 엿새 동안에 내 일을 하고 라고 근면도 분명히 명하고 계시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6일간의 근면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안식을 해야 하는 이유는 안식이 없으면 예배가 없고 예배는 이웃사랑과 함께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안식해야 내 이웃도 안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고 하나님은 심지어 소와 나귀까지도 쉴 것을 마음에 두고 계십니다. 근면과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 경배와 이웃사랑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도 창조의 노동을 하신 후 안식하셨죠. 하나님은 우리의 근면과 안식을 통해서 경배받으시는 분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직업이 있든 없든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기 위해 일을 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먹을 것이 있든 없든 경배를 안식으로서 경배를 올려야 마땅한 것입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14절에서 19절 세 가지 절기에 관한 법입니다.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이죠. 무교절은 유월절이라고도 하고요. 맥추절은 칠칠절 또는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유월절부터 세어서 77 49가 되죠. 그래서 49일째 바로 다음날 50일째라고 해서 오순절 또는 칠칠절이라고도 하는데요. 밀추수를 하는 날이어서 맥추절이라 합니다. 보리맥자를 쓰는 것은 우리말 번역의 오류인 것으로 보입니다. 수장절은 1년 농사를 저장하는 의미로 수장절이고요. 장막절 또는 초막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때 초막을 지어서 야영을 하면서 출애굽 광야 시대의 목마름과 고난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행사를 해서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은 신약성경에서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각 절기에서 예수님의 특별한 사역이 있었습니다. 수장절, 즉 초막절의 성전에서 예수님은 내게 와서 생명수를 마시라 하고 생명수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셨고요. 무교절, 즉 유월절에 십자가에 죽으셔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고요. 맥추절, 즉 오순절에는 성령 강림을 주셔서 신약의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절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의 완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구약의 완성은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과 영생과 성령 강림으로 인한 교회의 탄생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시키셨습니다. 율법의 내용은 구약시대의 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주신 것이므로 현대 성도는 율법과 절기의 그 이면에 담긴 진리를 발견해서 실천하면 됩니다. 그래서 성탄절, 부활절, 추수감사절로 의미를 살려서 지키면 됩니다. 오늘은 공정한 소송과 처사에서 공의와 사랑에 조화로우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안식년과 안식일에서는 근면과 안식을 통한 하나님 경배와 이웃사랑을 배웠습니다. 세 가지 절기를 통해서 구약의 절기를 완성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공의와 사랑, 근면과 안식, 하나님 경배와 이웃사랑, 절기축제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치우치기 쉽지만 하나님은 완전한 조화로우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완전한 조화로우심은 바로 십자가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서 하나님은 근면과 안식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기를 원하십니다. 언제나 하나님 경배와 이웃사랑의 조화로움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율법을 완성시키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마치 절기 축제의 그 완성인 것처럼 우리에게 늘 축복과 기쁨으로 늘 열매 맺어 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지는 시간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